돌을 맞아야 하는 건 이 말썽쟁이들 같은데요. 영국 북동부 지역의 한 십 대들이 물개를 향해 돌을 던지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는데요. 겁을 먹은 물개들이 이를 피하려 절벽에서 물속으로 뛰어듭니다. 세인트 메리의 물개 보호단체가 포스팅한 이 영상에는 머리가 덜 큰 십 대들이 뉴캐슬 지역 근처의 세인트 메리 섬 보호구역에 있던 경고판을 옮기고 난 뒤 물개 한 마리에게 다가가 이 불쌍한 동물을 향해 돌을 던지기 시작합니다. 이 물개는 너무 겁을 먹어 이를 피하려 절벽에서 물속으로 뛰어들어갑니다. 일단 물개가 사라지자 이 십 대들은 다른 동물들을 향해 돌을 계속 던져댑니다. 이 학대 행위가 일어나는 동안 한 십 대가 이 모든 장면을 그녀의 휴대폰에 담았는데요. 아마 이 영상이 소셜미디어에서 주목을 받기를 바라는 희망에서였을 겁니다. 세인트 메리의 물개보호단체는 페이스북에 이 비인륜적인 행동이 담긴 영상을 공유하면서 이 사건이 지난 유월 구일 오후 아홉 시에 발생했으며 이건 누군가를 부끄럽게 만들려고 한 것이 아니라 야생동물들이 처한 문제를 강조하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 단체는 계속해서 보호조치가 없다면 세인트 메리 섬 자연보호구역은 동물들에게 안전한 곳이 아니라 어리석은 인간들이 그들의 폭력적인 행위를 아무 죄 없는 동물들에게 가하는 장소가 되어버릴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세인트 메리 물개보호단체는 또한 방문객들에게 누구라도 경고판을 무시하거나 이와 유사한 동물 학대 행위를 목격한다면 보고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.